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아니, 말소리가 안 나오는 라카노. <laughs> 신도야, 어, 저기 아들 다 어디 갔노? 어, 하나씩. 저는 완전 까디비가 자고 여도 자고 인사드리고 이제 저녁반 하고 저기 깔끔이네 하고 밥 주러 갈라고. 어, 어저께 아랫게 막 이틀 돌았는데 어저께 저녁반을 못, 못 갔어요. 다섯 시간 반 정도 다니다 보니 막 발이 너무 아파갖고 구두살이 그게 너무 아파갖고 따갑고 막, 막 화끈거리고 해가지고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 저녁반에는. 그래갖고 오늘 밥이 좀 남아있더라고 요새는요. 그래 오늘 조금 있다가 가면 되거든요. 소라 저기 뭐이고 어, 저기 아가들 사랑해님이 <laughs> 아이고 너무 고맙고 어느 분인지 잘 모르겠는데 네임을 아가들 사랑해님인데 님이신데 아가들 사랑해 한단다. 어, 아가들아 어느 어느, 어느 분이신지 잘 모르겠는데 전화 제 전화번호가 저 여, 영상에 올라와가 있으니까 전화 한번 주시면 좋겠네요. 아이고 이 카페트를 보내주셨어요. 그래 아침에 완전 다 깔고 청소하고 열을 깔아놔십니다. 아가들 사랑해님 고맙습니다. 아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조금 전에 다 깔고 해놓은 게 막 또 무슨 목욕탕 온 아들 맨치로 쭉 앉아갖고 엎드리고 이래, 이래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아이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이래 큰 거는 저 아파트 같은데 큰 게 잘 없더라고요. 카페트가. <laughs> 주술라 했더만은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색깔도 이쁘고 이래 대기 그거 하지는 않을 것 같아. 들으면 안 타지 싶어. 아가들 사랑해님 고맙습니다. 카페트. 그리고 저 김, 김정년님이 캐츠맘 다섯 포 보내주셨어요. 아까 왔거든요. 오후에 왔나 낮에 왔나 모르겠다. 치운다고 안에 청소한다고 정신이 없어 나놓겠네. 청소기 소리에 못 들었는가 봐요. 요 캐츠맘 비키봐 비키봐 비키봐. 김정년님, 아이고 아내 아내 저 아내 아들 한동안 마음 안 쪼아리고 안 불안하게 <laughs> 이래 많이 보내주셨어요. 내포 들르고 한 포 못 지금 못 들러갖고 요 한 포하고요. 다섯 포 보내주셨어요. 정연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하, 한동안 마음 놓고 혼자 미기겠습니다. <laughs> 다섯 포 보내주셔가지고 여유있게 미기겠네요. 아들 그거 할라 문 닫아야. 음, 지금 키, 키튼이 없어가지고 반포? 반에 반 남았나? 그것도 애기가 죽거든요. 어, 비켜봐 비켜봐. 그래 안 그러면은 다음 다음 달 저, 저, 저. 아니다 아니다. 다음 달 나오는 돈에서 한 몇 포 사야 되겠네. 키튼을, 캐츠랑 키튼을 바깥에 섞어줄 그게 없으니까 우선에 캐츠만 조금씩 이래 꼬마들 있는데 좀 섞어주든지 해야 되겠네. 김정현님 고맙습니다. 이 캐츠맘이 비싼데 다섯 포나 보내주시갖고. 아이고, 너무 좋겠다. 응? 기동아, 너무 좋겠다. <laughs> 너무 신났네. 응? 아가야들 사랑해님하고 저기 뭐야 김정현님 아들, 아이고 너무 신나합니다. <laughs> 캐츠맘, 캐츠맘도 지금 없거든요. 아랫갱가 떨어지고. 그래 저 맘앤베이비가 전에 김정현님이 보내주신 거 한 포 애끼 갖고 애끼 갖고 바깥에 키튼 전에 보내주신 거하고 조금씩 조금씩 섞어 갖고 먹이는데 한 포는 내가 딱 애끼 놨어요. 안에 있는 아들 먹이려고 맘앤베이비 한 포 저 있거든요. 으흠. 너 춥지도 않았는데. 어이, 덩치들이 저렇게 밀리갖고 <laughs> 구겨놨다잉. 응? 구겨놨다잉. 김정현님, 아가들 사랑해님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요거는 요 방 입구에 저거 앉아라고 또 어지러 사이. 요는 요거 붙여갖고 아, 구겨놨다잉. 이거 구겼다잉. <coughs> 아들이 단니나는 게 밀린다, 밀, 밀어갖고 막 발로 밀고 가니까 그래. 이 자리 자, 잡히면은 그대로 있거든요. 좀. 너 좋아? <laughs> 아이고. 응, 응. 신도가 대신 인사드립니다. 좋지? 응? 요 앉아 너가 입을 필요도 없다. 앉아. 그냥 여기서 자고 이러면 된다. 마음에 들제? <laughs> 정현님이 아들 잘 먹이기에 개츠맘. 아이고 내가 막 부자가 된 것 같아. <laughs> 양아 맞지? 응? 개츠맘 많이 먹어. 앉아 조금씩 더 줄게. <laughs> 예, 감사드립니다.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이제 또 보따리 챙, 챙겨야지, 이제. 밥 주러 갈락하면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예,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